칠십삼 분이상해 어, 칠십칠 분그 의상은 어떤 의상인가요? 그 네, 쌍절곤 달인으로. 나왔습니다. 잠깐만 네. 내 스타일. 어? 쌍절곤 달인. 또 본인 스타일이야, 김영씨 네. 일단 질투심 유 발. <laughs> 야, 지금 되게 세심해서 표정. <웃음> 야, <laughs> 일당 잘한다. 칠십사 네. 아. 분 그럼 쌍절곤 가져오셨어요 네. 오늘? 네 가지고 왔습니다. 오. 진짜? 자, 한번 볼까? 한번 못가 어, 시죠. 한번 한번, 한번 한번 볼 수만 하죠. 한보 어. 이 보여 드리겠습니다. 제가 앞으로 나오셔 가지고 어, 뭐, 뭐. 네. 야, 쌍절고. 어, 어, 내려올 때 봤어요. 야. 이렇게. 끼부리 기부리 끼 기부. 자, 7 4번 박선문 주시죠. 이야 야! 갔어. 우와 야, 김영희 실려갔어. 우와! 야, 김영희 실갔어 우와! 가자! 와! 마무리! 야! 브라보! 우와! 브라보! 우와 아직 기스타분들기립 박스 나왔어요, 지금. 우와 우와! 진짜. 아니, 얼마나 대박. 하신 거예요? 몇년 하신 거예요, 이걸? 육년 정도 했습니다. 와! 아, 아, 6년. 어쩔수니까 9번 분이랑 7사번 어. 분이랑 뭐 돌릴 줄 알아요? <laughs> 9번 분 어, 안고, 아 안고 스고트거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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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갑자기 이거, 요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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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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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으니까 알았으아 자기야 그만하라고 자열 개만 채우무사랑한남자열 있어 사자이렇열야 좋습니다 오, 예 자, 7 0이 어. 벌어가 있는 것 같아. 아, 저 질척거리는 남자 재밌었어 여러분, 짜웃기다. 이이 네. 아. 상황에 네네. 제가 전해드릴 소식 이 있습니다. 어머, 제보가 있어요? 우리 74번분 말입니다. 네. 유부남입니다. 아. 유부남입니다. 아. 얼른 들어가세요. 미안합니다 예. 아, 아씨 시대면 우리 오빠 힘만 썼잖아요. <웃음> 잘하셨어요. <laughs> 박사부 <박수 한번> 주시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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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게 아 물어보고 시작할 걸 그랬네. 그러니까 어, 어, 마음 다 펴서. 아니 지금 뒤에 거... 계시는데 표정이 굉장히 당황스러워하시길래 어, 어. 제가 네네. 혹시 결혼하셨어요? 그러니까 예. <laughs> 아, 그래. 아, 자.